좀 내려. 얘를 좀 내려.
혹시 나랑 하고 싶은 사람 있어?
어.
나랑 하고 싶은 사람 있냐고.
얘를 좀만 살려줘.
아니 이게 뽑기 전에 그래도.
얘도 좀만 살려줘.
야, 우리는 좋은 추억 있는데 너 없어?
저기요.
야, 근데 내가 나는 내가 볼 때는 나를 떠나서 너는 정말 안 하고 싶어 할 걸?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그렇지, 됐어.
내가 아까 딱지 이겼어, 졌어?
아니 근데 이런 뭐 퀴즈는 너는 좀 약하잖아. 퀴즈.
응.
안 해봤잖아.
해봤잖아. 음악 퀴즈도 하고 그랬잖아.
아, 아니야.
어.
근데 얘도 참 무서운 애다.
어, 선민 피디 아예 잊었구나 니가.
그냥 섹터별로 인격이 다 다르네.
나가면 아주 그냥 뭐 어.
아침 쉬는 시간, 또 점심 쉬는 시간 인격이 막 엄청난.
어.
다 리셋되네 처음부터.
어, 퀴즈 맞추고 이런 거 막 너 많이 못 맞췄거든.
아, 그건 맞네.
너 뭐 해준이 뭐 같이 하고 싶은 형 있어?
혹시 있어? 얘기해봐.
얘기하면 바로 합의되면 이거 안 뽑아도 되고.
어.
너.
나? 오? 안사.
오케이, 자연빵으로 가자.
아, 너는 뭐야? 아, 갑자기
어.
자연빵으로 갑시다.
자연빵으로 하자. 그러면 자연빵은 진짜로 해보죠.
손은 들어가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이거.
형 남은 거 가지고 남은 거 가져가세요.
손은 에?
안 들어가. 남은 거 하라고.
손은 들어가야 뽑을 거 아니오 이거.
제가 먼저 할게요.
예.
남은 거 하세요.
어차피 얘네들은 똑같은 거 뽑을 수 있으니까.
여기 뭐가 적혀 있습니까? 아, 같은 색 공을 뽑아야 되나?
둘이 확인 한번 먼저 하시죠 일단.
진짜 별것도 아닌데.
어? 둘이 확인 먼저 해봐.
하나, 하나, 둘, 셋.
어, 오케이.
어.
자, 가만히 있어봐.
이거 별것도 아닌데 되게 쫄린다.
또, 자, 똥이냐 설사냐 가만히 있어봐.
아이,
자, 자, 오케이.
정말 아까 퀴즈라는 거 알아둬라.
자,
하나,
둘, 어 뭐야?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나 원래 할라 그랬어. 너랑 안 해.
사이사이다. 사이사이야.
처럼 다정한 사람들이라면.
둘, 셋.
야,
됐다.
어, 기운이 있어.
항문, 항문.
어, 항문 커플, 항문.
어, 아, 항문 커플. 황, 문, 항문을 갈고 닦자.
준!
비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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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례.
준! 커플!
커플.